안녕하세요. 우대빵부동산 덕은점 대표 박은여입니다. 어, 오늘은 덕은지구에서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새 아파트, 또 그리고 금액대가 좋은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세 가지를 갖춘 DMC 한강 호반써밋 매물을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A타입 매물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호반 써밋을 보겠습니다. G는 호반 써밋 현관인데요. 어, 문을 열자마자 팬트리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깊습니다. 현관에 팬트리가 있다는 점은 굉장히 장점이죠. 신발장입니다. 중문을 지나서요. 어, 복도 마감 자재는 시트지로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네요. 거실 조망권이 나옵니다. 거실 조망권은 근린공원을 지나서 한강뷰가 나오네요. 제가 지금 있는 동은 백일 동입니다. 그리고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성되어 있고 싱크대 상부장에서는 정말 고급스러운 자재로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입니다. 주방 옆에는 냉장고장 두 개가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작은 방이 있는데 어, 숲뷰가 나오네요. 방을 지나서 열었는데 다목적 또 팬트리 대형으로 있습니다. 굉장히 수납할 공간이 많죠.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들어갈 자리네요. 주방이. 안방 들어가겠습니다. 안방에 지금 화장대, 어, 대형 드레스룸이 보이네요. 거울 부착도 되어 있고 미닫이 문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대네요. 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정말. 거실을 지나서 자녀방이네요. 여기는 두 번째 방, 세 번째. 여기는 지금 모든 방에 공기청정기와 에어컨 설치는 다 되어 있고요. 호반에서 붙박이장이 붙어 있는 걸로 보이네요. 또 공간, 조망권은 한강이 나옵니다. 지나서 거실, 저희 화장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호반 써밋은 총 오백육십 세대입니다. 네, 주차 대수는 팔백사십 대고요. 세대당 일 점 오 대. 현재는 호반 써밋은 차량 두 대까지만 주차가 가능해요. 어, 또 호반 써밋 같은 경우에는 A타입, B타입 두 가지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도면으로 A타입 구조와 B타입 구조를 보겠습니다. 둘 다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냥 드레스룸이 크기 차이와 어떻게 방이 하나가 더 구성되어 있는지 차이로 보입니다. DMC 한강 호반 서밋은 현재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는 아파트라는 점, 한강이 보인다는 점, 그리고 구조가 너무 잘 나왔다는 점, 또 새 아파트라는 장점, 또한 덕은역 착공 예정이라는 점 해서 지금 장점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 덕은지구에서 집 매수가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호마, 호반 써밋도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우대빵부동산 덕은지구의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실상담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